S. 그래서 루트 n분의 S 분의 x bar 마이너스 뮤 이렇게 해서 구하게 됩니다. 검정 통계량을. 그렇게 했을 때 양쪽과 이것도 한쪽이 있다. 그래서 양쪽이라는 거는 변했느냐 변하지 않았느냐 뭐 이런 개념이라면 한쪽이라는 거는 커졌다 작아졌다 이게 한쪽이라 그랬지. 그죠? 한쪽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한번 보시면 두 번째 갈로에 보면 모분산 시그마 제곱이 알려져 있지 않은 경우다. 그죠? 알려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 거기에 보면 검정 통계량은 루트 n분의 s분의 x bar 마이너스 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이해되겠죠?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밑에 보면 거기에 보면 뭐 우리가 그 한쪽 그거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돼 있다. 그죠? 상한과 하한 이렇게 돼 있는데 뭐 플러스 마이너스 개념이니까 그냥 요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나타내는 거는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요런 개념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밑에 있는 그거 보면 신뢰하한이라고 되어 있다. 그죠? 신뢰하한이니까 신뢰하한이니까 어떻게 보면 신뢰하한이니까 뭐 이상, 하한이니까 아래쪽이 주어지는 거죠. 뭐 이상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이 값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거기에 보면 신뢰하한이라는 거는 x bar 마이너스 뮤에 일 마이너스 알파가 들어간다. 그죠? 여기에서는 이분의 알파 한쪽이기 때문에 알파만 들어갑니다. 알파만. 이해되겠죠? 한쪽이기 때문에 알파, 시그마 기지인 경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만약에 시그마가 미지인 경우에는 x bar 마이너스 t에 일 마이너스 알파에 누에 루, 어, 루트 n분의 s 미지인 경우에는 그렇게 들어간다 이거지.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한을 구하는 경우에는 상한은 어떻게 보면 상한이라는 거는 위쪽이니까 이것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상한을 구하는 거예요. 상한. 이거는 하한을 구하는 거고 이거는 상한을 구하는 거지. 위쪽을 구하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거기에 보면 어, 상한을 구하는 경우에는 시그마가